자, 이번에는 부정방정식. 아까 했던 거 첫 번째, 엑스와이가 정수 조건일 때의 식이 있는데 그거를 항을 잘 묶어서 정수 곱하기 정수가 어떤 나머지 상수인 정수꼴로 되는 연습했잖아, 그치?
네.
이거 식을 이렇게 만드는 방법 알아야 돼. 근데 두 번째 해야 될 거는 정수 조건이 아니라 뭐냐면 실수 조건이야, 엑스와이가, 그치? 근데 우리가 이거 풀 때 아까 처음 시간에 잠깐 예를 보였지만 제곱 더하기 제곱은 영, 영이 돼야 돼.
네.
이쪽이 영이 되게 정리하는 꼴 아니면은 이게 싫으면은 한 문자로 정리한 다음에 x도 실수고 y도 실수니까 이렇게 정리하면 x가 실근이니까 실근 가진 조건으로 풀어나갔었다, 그치?
네. 네.
둘 다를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각각 한번 해봐. 욕심이 나면 요런 방법으로 한번 해결해보자고, 지금 문제들.
네.
근데 얘를 제곱 더하기 제곱이 영이면은 이 괄호 안에 있는 둘 다 동시에 뭐가 돼야 되는 거지?
영.
영이다, 그치?
네.
일 번 제곱 더하기 이 번 제곱이 영이면은 제곱하기 전에 일 번과 제곱하기 전에 이 번 둘 다가 영이 돼야 되잖아, 그치?
네.
어, 그 조건으로 답을 푸는 거야. 어떤 조건이 있을 때? 실수 엑스와이라는 말이 있을 때, 그치?
네.
어, 부정방정식 중에서. 근데 이거를 제곱 제곱으로 묶는데 요령이 봐라. x는 x끼리 완전 제곱식 만들고 y는 y끼리 완전 제곱식 만들면 된다고, 그치?
네.
근데 그렇게 하려면 안 되는 경우가 있고 되는 경우가 있을 거야. x는 x끼리 y는 y끼리 따지는 경우. 근데 그렇게 아닌 경우가 있어. 그 어떻게 식을 보고 어떻게 구분해야 되냐면은 얘와 얘의 차이는 모양이 항이 뭐가 다르냐면 x 제곱 y 제곱 둘 다 있지.
네.
Y 상수 있고 어떨 때는 x가 나올 수도 있어.
네.
근데 다른 점은 뭐냐 하면은 여기는 x 곱하기 y라는 항이 있는데 여기는 x 곱하기 y라는 항이 없잖아, 그치?
없어요.
x, y 이렇게 생긴 모양의 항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따로 따로. 이게 없으면은 이것처럼 없을 때는 어떻게? x끼리 따로 제곱꼴로 정리하고 y는 y대로 따로 정리하는 거야, 그치?
네.
근데 얘는 xy가 같이 정리될 거야. x 더하기 y의 제곱꼴로 정리된다고. 그래야지 x 더하기 y의 제곱하면 가운데 이엑스와이처럼 이렇게 나오잖아, 그치?
네.
생각을 그렇게 좀 정리를 하자고. 실수일 때는 부정방정식이면 이렇게 정리하잖아, 그치?
예.
근데 그거 정리하는 방법 중에 x 곱하기 y라는 항이 없는 경우는 x끼리 y끼리 완전 제곱꼴로 만드는 거야. 근데 엑스와이라는 항이 있을 때는 같이 x 더하기 y 또는 x 빼기 y 전체의 제곱꼴 만들어야 된다고, 알겠죠?
네.
이렇게 생각을 하자. 그럼 첫 번째 문제 같은 경우 얘는 xy 항이 없으니까 x끼리 먼저 따로 생각해봐. x제곱 더하기 사엑스다, 그치?
예.
플러스 얘는 이로 묶어 이렇게. 그러면 y제곱하고 이건 뭐가 돼? 마이너스 이와이지, 그치?
예.
그 다음 나머지 상수 플러스 육은 이 뒤에 이렇게 쓸게. 됐지? 이렇게?
네.
어, 자, 그 다음에 얘가 제곱이 되려면 이 절반의 제곱을 뭐를 더하고 빼야 돼? 이 절반이 플러스 이잖아.
아, 팔.
얘를 제곱해서 사가 되지, 그치?
네.
그 사를 더하고 빼면 전체식은 변함없지 지금, 그치?
네.
어. 그래서 이만큼이 뭐가 된다고? x 더하기 이의 제곱이 된다고, 그치?
네.
자, 얘는 플러스 이는 놔두고 요, 요게 제곱이 될 텐데 뭐의 제곱이 되냐면 이 절반이 얼마죠? y의 계수 절반?
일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지, 그치?
네.
그거를 제곱하면 뭐야? 일이지.
예.
절반을 제곱하면 일인데 그 제곱한 숫자를 더하고 빼주기로 했잖아, 이렇게, 그치?
예.
네.
빼기 일은 괄호 밖으로 필요 없어서 나가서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그치?
예.
네.
그러면 이 부분은 반드시 y 빼기 일의 제곱이 되게 된다고, 이렇게, 그치? 그렇게 하고 여기는 마이너스 육 더하기 육이라서 영이라서 없어지지. 이 숫자가 곱해져 있는 건 큰 의미 없어. 제곱 더하기 제곱꼴이라고. 싫으면 루트 이의 제곱 이렇게 생각해도 되잖아, 그치?
예.
이 상수는 의미가 없어. 그냥 신경 안 써도 돼. 이렇게 됐을 때 얘도 영이고 얘도 영.
영.
그러면 얘가 영이려면 x는 얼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얘가 영이려면 어찌됐든 y 빼기 일이 영일 거 아니야, 그치?
예.
그러면 y는 일.
일.
이렇게 답이 나온다고. 별거 아니다, 그치? 근데 이거를 x 따로 y 따로 생각하면 돼. 왜? x 곱하기 y라는 항이 없으니까, 그치?
네.
근데 있을 때는 어떻게 하라고? 일단 x랑 y가 같이 한 괄호에 있는 경우가 생긴다고, 그치?
네.
이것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x제곱 더하기 사 엑스와이 여기까지만 보고 얘 얼마가 필요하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이 절반이 얼마야? 플러스 이와이잖아, 그치? 걔를 제곱하면 뭐야? 플러스 사 와이제곱 마이너스 사 와이제곱이지.
아, Y 제곱 마이너스.
예.
네.
여기까지 하고 이렇게 쓴 거 아니야, 그치?
예.
네.
그러면 그게 x 더하기 이거의 제곱이 될 거 아니야, 그치?
네.
어, 요만큼이 그렇게 된다는 소리야. 그럼 이 마이너스 사 와이 제곱까지 해주고 그 다음 이 뒷부분 그대로 써야 되잖아, 그치?
예.
그러면 이 부분이 다시 뭐가 돼? 요 부분이 한 번 더 계산할 수 있잖아. 플러스 y제곱 맞죠? 더하기 이와이 더하기 일이라서 얘가 저절로 완전 제곱식이 되네? 마이너스 사랑 플러스 오 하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이 부분이 그냥 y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잖아.
예.
저절로 된 거 아니야, 이렇게.
네.
엑스와이가 있으니까 x랑 y가 한 괄호에 있는 완전 제곱꼴로 하나 정리될 거고, 그 남은 거 따, 또다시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거대로, 남은 거대로, 그치?
근데 애초에 이게 없으면 x끼리 y끼리 따로 생각하는 건데 얘는 그게 아니라고, 그치? 음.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얘가 영이야. x 더하기 이와이가 영이어야 돼. 또 동시에 뭐도? y 더하기 일도 영이어야 된다, 그치?
네.
이것도 영이고 이것도 영. 근데 y가 여기서 먼저 구해지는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지.
예.
Y가 마이너스 일이면 대입해봐. x 빼기 이가 영이잖아.
네.
그럼 x는 얼마라는 소리야? 어. 그래서 이게 이 마이너스 일이 답이 될 거라고. 이해했니?
네.
자, 요거 연습을 한 번 더 할게. 한 번 더. 우리 아들 지금 이십사 개월인데 한 번 더라는 발음을 잘 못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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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한 번 더라는 발음을 못하고 이러거든? 근데 엄마랑 엄마가 영어를 좀 잘 써. 그래서 one more one more 이러거든. 그 얘가 한 번 더랑 one more랑 그냥 섞어가지고 one more one more 이러거든. 내가 집사람한테 맨날 그 따라 장난치는데 똑같이 생겼대 나랑.
예?
나랑 아들이랑.
원모 원모요?
응, one more one more 그래.
예?
영어도 모르는 게.
나만이요.
응?
네.
응. 뭐 재밌는 거 하나 하면은 계속 해달라고 one more one more. 책 보다가 책 다 끝나면 또 one more 이거. 음. 자, 그 다음에 어, 옆에 있는 문제 위에 있는 거는 숫자 똑같으니까 한번 해봐 스스로.
네.
어, 그 다음에 뭘 해보냐면 그 이 번 문제 한번 해볼게. 육 다시 이 번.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와이 제곱 플러스 사 엑스와이 아이고 마이너스 육 와이 더하기 삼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만족시키는 뭐라고 나와 있죠? 실수 엑스와이 하나만 있으면 안 풀리니까, 그치? 숫자의 조건을 이렇게 준다고. 실수 엑스와이니까 이런 조건으로 푸는 거야, 맞죠?
네.
근데 제곱 더하기 제곱꼴로 풀어야 되겠다 그러면, 그치? 근데 엑스와이가 있다. 그럼 아까처럼 x 따로 y 따로 하는 게 아니라 엑스와이가 한 괄호에 있는 경우 생각해줘야 된다고, 그치?
네.
어, 그것까지만 알 수 있으면 돼. 이렇게 해놓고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가 얼마냐 이걸 물었네. 이렇게 됐나 여기까지?
네.
어. 아, x랑 요거를 한번 생각해보자. 어떻게 묶으면 되죠?
사로요.
사로 묶을까?
사 엑스요.
사? 사 엑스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엑스와이. 그냥 이거 정리한 게 요거를 뒤에다 일단 써볼게. 알겠죠?
네.
어. 플러스 사 와이 제곱 마이너스 육 와이 플러스 삼은요. 그러면은 이, 이런 거 풀 때는 엑스와이가 같이 있는 거, 그치?
네.
x랑 y가 뭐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몇 x인지 몇 y인지는 모르겠지만 같이 제곱이 있는 게 하나 있고 나머지 또 제곱 이런 걸로 정리한다고 했잖아, 그치?
네.
이거 보고 판단하는 거라고. 근데 일단 사 엑스 사 와이가 있으면은 얘가 이 엑스 더하기 일 와이의 제곱이 돼야지 사 엑스 제곱이 되고 가운데 두 배 한 게 이거가 되는 거 아니야?
예.
네.
그 다음 여기 뭐가 돼? 플러스 y제곱이 되지, 그치?
예.
이해돼?
넵.
아, 그게, 그게 싫으면, 아니, 왜냐하면 처음에 이게 아니기 때문에 절반의 일이 아니기 때문에 절반의 제곱을 더하고 빼는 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해줄까 그러면?
아니요.
아니, 그렇게 해줄게. 일반적으로 다 풀어야 되니까, 알겠지? 이게 쉽게 보이면 되는데 안 보이면 그렇게 해야 되니까. 요거 두 개를 사 엑스제곱 더하기 얘가 뭐가 되죠? 사로 묶었으니까 엑스와이가 되잖아, 그치?
X, Y.
네.
잠깐만 머릿속으로 엑스와이인데 와이엑스라고 생각할게. 요렇게 하고 요 뒤에 있는 식은 그대로 쓸게. 이렇게 되잖아, 그치?
네.
네.
자, 그럼 사 놔두고 우리가 이 절반이 얼마죠? 절반?
그 절반이요?
아, 영 점 아닌가?
음, 이분의 일 곱하면 되지, 그치? 플러스 이분의 일 와이잖아, 그치?
예.
얘네들을 어떻게 해?
제곱.
제곱.
제곱하기, 그 제곱하면 뭐가 돼? 플러스 사분의 일 와이제곱이 되잖아. 그럼 또 필요 없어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 와이제곱도 할 거야, 그치?
예. 예.
그럼 요만큼이 x 플러스 이거의 제곱이 되겠네, 맞죠?
네.
맞나?
넵.
네.
여기까지 됐어?
넵.
요렇게 되면 어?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이게 사 엑스와이가 안 되는데? 잘못 묶은 거 아니야? 두 배, 아 맞네. 맞구나, 그치? 맞네. 자, 요렇게 됐네. 그럼 여기 제곱이 됐다, 그치?
네.
근데 플러스 사분의 일 와이제곱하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 와이제곱은 얘랑 곱해서 뭐가 돼?
일.
마이너스 일 와이제곱이 될 거 아니야, 그치?
예.
얘는 여기 지우고 그냥 바로 요렇게 쓰면 되겠다, 그치?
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어서 플러스 사 와이제곱 마이너스 육 와이 플러스 삼은 영이 될 거야. 근데 요 부분이 한 번 더 계산되지 않아? 요 계산은 뭐가 돼? 마이너스 와이제곱 더하기 사 와이제곱은 얼마야?
음.
마이너스 와이제곱 더하기 사 와이제곱은 뭐라고 계산할 수 있냐고. 정리가 뭐가 돼?
영이요. 아.
삼 와이제곱 되잖아, 계산이 더 동류항 아냐, 맞지?
아.
엑스제곱 더하기 사 엑스제곱은 더 계산 못해?
아니요. 오, 오,
몇 x, 오 엑스제곱이라고 할 수 있듯이 얘도 삼 와이제곱이라고 할 수 있잖아, 맞지? 뭐 어, 엄청난 걸 하자는 게 아니라 요 부분이 한 번 더 계산이 돼서 삼 와이제곱이 될 거 아니야, 그치? 이해했어?
네.
그러면 사 엑스 더하기 이분의 일 와이의 제곱이고 얘가 삼 와이제곱이지.
네.
그 플러스 삼 와이제곱이고 플러스 삼으로 묶으면 얘는 뭐가 돼? 그냥 와이제곱이 되겠다, 이만큼이, 그치?
예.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 와이 그 다음에 이것도 사실 밖에 이렇게 해야 되지 원칙적으로는, 그치? 그럼 얘 또 절반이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잖아.
예.
그럼 제곱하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하겠지. 그럼 이 부분이 삼 y 빼기 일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이 없어지겠지 얘랑.
예. 예.
뭐 이렇게 힘들게 된다고, 그치? 그렇게 해서 얘가 어, 식 한 번만 더 정리할게. x 더하기 이분의 일의 y의 제곱 더하기 삼 y 빼기 일의 제곱은 영. 그럼 제곱 더하기 제곱이 영이려면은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어야 되지, 그치?
예.
그러면 x 더하기 이분의 일 y가 영이어야 되고 y 빼기 일도 영이어야 되잖아.
예.
그럼 y가 일이야. y가 일이면 x 더하기 이분의 일이 영이니까 x는 그렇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올 거라고, 그치?
마이너스 이분의
좀 귀찮지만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되겠네. 그렇게 해서 여기다가 그냥 대입만 해주면 돼.
일.
그럼 답은 일 나올 거야.
뇌절하고
됐나 이렇게?
네. 어.
음.
뇌절하다 뇌절.
네.
뇌절. 내 정치하다.
왜 승현이가 정치를 하고 싶어?
예? 아니요.
정치하고 싶어? 그런 기사에 관심이 많아. 가짜 기사야.
예,
그 너무 흔들리면 안 돼, 그런 가짜 기사에. 자, 그렇게 하고 마지막 하나. 이제 요렇게 해서 정수 조건일 때 풀이랑 실수 조건일 때 풀이를 했다, 그치?
네.
음. 구분할 수 있겠어?
네.
정수 조건은 제곱 제곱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다. 정수 조건은 곱해서 정수가 되면, 그치? 몇 곱하기 몇, 몇 곱하기 몇, 몇 곱하기 몇 이렇게 다 만드는 거잖아, 그치?
네.
실수 조건은 엑스와이가 실수라면 했을 때는 그 이 차식들이 나올 때 완전 제곱꼴로 묶어서 푼다, 그치?
예.
어, 요렇게 됐다. 근데 마지막으로 이제 공통근이라는 게 하나가 있어. 공통근. 공통근은 뭐냐면은 식이 혼자 있으면 공통근이라는 말을 못 쓰지.
네.
어떤 식이 x 빼기 일, x 빼기 이는 영이라는 식이 있어. 그럼 얘네들의 근은 뭐가 돼? 일 또는 이가 나올 거 아니야, 그치?
네.
근데 또 하나가 x 빼기 일, x 빼기 십 이런 게 있다고 쳐봐. 그럼 얘네들의 근은 뭐가 돼?
일 또는 십.
어, 일 또는 십이지. 그럼 공통인 근은 얼마야? 일 아니야?
네.
맞지?
네.
네.
그래서 공통인 근은 이 식을 더해도 공통인 근은 그대로 나와. 봐봐. 이거 더하기 이거 하면 x 빼기 일로 묶어서 생각할 수 있지 않아?
네.
그 앞에는 뭐가 남아? x 빼기 이가 남고 뒤에 식은 x 빼기 십이 남는데 더해지는 거 아니야, 결과적으로.
예.
영 더하기 영은 영일 거고, 그치?
네.
그렇게 해서 x 빼기 일, 이 엑스 빼기 십이는 영. 그럼 여기서의 근이 x는 일이고 여기서 뒤에 건 x는 육이잖아, 그치?
예.
네.
둘 다가 반드시 공통인 건 아니야, 맞지?
네.
하지만 공통근이 있다면 얘를 두 식을 묶어, 묶어서 두 식을 더해도, 그치?
예.
이 식과 이 식의 공통근이 이거가 있다면 이 식과 이 식을 전체를 더한 식도 공통근으로 인수분해 되는 거야, 똑같이.
음.
이해해?
네.
만약에 빼기야.
그러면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x 빼기 이, 아니지 아니지. 이거 빼기 이거 하면은 얘는 그대로 플러스로 나오고 얘가 마이너스부터 나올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럼 x는 없어질지 모르겠지만 얘가 곱하기 팔이 돼서 팔 곱하기 x 빼기 이는 영. 아이고, 팔 곱하기. 어쨌든 공통근은 나오지. 공통근이 있다면, 두 식이 공통인 근이 있다면 두 식끼리 더해도 뭐가 돼? 공통근이 드러나게 돼 있다고, 그치?
네.
빼도 공통근으로 묶어지게 된다고, 그치?
네.
근데 뺐는데 재수 없어서 두 식이 완벽하게 같은 식이야. 그럼 빼면은 다 지워지지.
네.
그런 경우는 생각하지 말자고. 알겠지? 그래서 두 식을 공통근이 있다면, 다시 공통인 근은 실제로 양쪽 다의 근이 되는 거야, 그치?
네.
그런 게 공통근이야. 이 식과 이 식의 공통근은 얼마야 그러면? 일이다, 그치?
네.
그런데 그런 공통근은 따로따로 풀지 않더라도 두 식을 뭐 해도? 더해도 공통근은 드러난다고. 이렇게 반드시 누가 공통근인지 이것만 보고는 확인할 수 없겠지만 공통근이 있다면, 이렇게 있다면 또 있는 거야. 더해도 빼도 있는 거야, 그치?
네.
어. 그래서 공통근을 푸세요, 공통근을 구하세요. 그러면 우리는 주어진 두 식을 더하거나 뺄 거야. 알겠지?
네.
더하기나 빼기를 하는 거야. 연립방정식 푸는 거야. 공통을 구하는 건 연립하는 거잖아, 어차피.
예.
연립방정식인데 이 차, 막 삼 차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치?
네.
더하는 게 좋겠어, 빼는 게 좋겠어? 만약 이 차, 이 차야.
네.
빼서 이 차가 없어지면 제일 좋겠지.
네.
맞지?
네.
근데 뺐는데 이 차가 안 없어지는 경우면, 그렇지, 상수 없어야 되지.
방풀로.
그래서 여러분들 그 박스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공통근의 풀이 방법은 이렇게 나와 있어. 지금 공통근 하는 거야. 공통근의 풀이 방법은 혼자서는 공통근을 말할 수 없어. 식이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 있다, 그치? 그때 공통근의 풀이 방법은 제일 높은 차수가 이 차인지 삼 차인지 모르겠지만 이 차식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최고차항을 소거한다. 또는 누구를 사, 최고차항을 소거하지 않으면 뭐를 소거한다고 했지? 상수항을 소거한다. 이 두 가지 방법 중에 어떤 거 하나를 택해서 풀자고. 알겠죠?
네.
이렇게? 자, 하나 해볼게. 그래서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m 영 이런 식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엠엑스 더하기 삼은 영 이런 게 있어. 상수를 소거하거나 최고차항을 소거해야 되는데 공통근 구하려면, 그치?
네.
상수 소거하려면 할 수는 있어. 여기다 세 배 다 하고 여기다 엠배 해가지고 풀면 되지, 그치?
네.
숫자 아니면 좀 번거롭잖아. 맞지? 그러니까 우리는 뭐를 소거할까 여기서? 최고차항 제곱을 소거하자고 여기서. 그래도 공통근은 드러난다고. 이 두 식의 공통근은. 이해해? 근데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갖도록 하세요라고 했네, 이 문제는.
예.
어쨌든 최고차를 뺐어. 그럼 어떻게 돼? 이거 지워지겠지?
예.
그럼 삼 엑스 빼기 엠엑스니까 삼 빼기 엠 엑스가 되겠네?
예.
얘는 플러스 m 빼기 삼은 영이 되지, 그치?
네.
이해했어?
네.
그럼 이 넘겨서 풀어도 되는데, 자, 한번 생각해보자. 삼 빼기 m x는 얘 넘기면 얘가 삼이 되고 얘가 빼기 m이 됐지.
네.
우리가 옛날에 한번 생각해봐. 이런 일 차식 풀 때 무작정 이걸로 나누면 됐어, 안 됐어?
안 됐어요?
얘가 뭐 아닐 때 나누, 영 아닐 때는 나눠도 되지.
네.
얘가 영일 때는 나눌 수 없다고 했잖아, 그치?
네.
이해했어? 무슨 말인지? 자, 그래서 일 번 삼 빼기 m이 영이 아닐 때, 다시 말하면 m이 뭐가 아닐 때?
네. 영.
삼 아닐 때, 그치?
삼이 아니에요.
이거 아닐 때, 삼이 아닐 때는 이걸로 나누어서 x는 뭐가 나와? 일이 나올 수 있지.
예.
맞지?
예.
이 번. 그러면 얘가 영이면 어떻게 되지? m이 뭐라는 소리죠? 삼이 되는 거지, 그치? 이거일 때는 나누면 안 되잖아.
예.
그래서 m에다가 삼을 고쳐서 써봐. 그럼 뭐가 돼? 영 엑스는 영이지.
예.
이때 x는 매우 많은 거 아니야? 뭘 집어넣어도 다 되는 항등식이 돼버리잖아. m은 모든 실수가 되잖아, 그치?
네.
무수히 많다. 다른 말로 우리는 너무 많아서 부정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그치?
영. 네.
이해됐어?
네.
근데 공통근이 오직 한 개만 나와야 된다며. 이해했어? 공통근이 오직 한 개만 나와야 된다. 공통근이라는 게 x의 값이야, m의 값이야? 근, 해.
X.
x의 값이지. x의 값이 오직 한 개만 나오는 거는 일 번 케이스가 돼, 이 번 케이스가 돼?
일 번이요.
일 번 케이스가 되지, 그치? x의 값이 오직 한 개 이렇게 딱 나오려면 그때 m이 어떻게 돼야 될까 하는 거야.
음.
그치?
네.
어.
삼이 아니에요.
음, 어, 이 문제를 선생님 잘못 썼나? 됐나? 공통근이 지금 일이 돼야 되는 상황이다, 그치?
네.
선생님 문제를 좀 잘못 쓴 것 같아, 그치? 아, 이렇게 됐다. 어찌됐든 얘는 안 된다, 그치?
네.
어, 너무 많잖아. 그럼 공통근이 오직 한 개가 되려면 이렇게 나오면 돼. 그럼 그때의 공통근이 얼마라고? 일이라고, 그치?
네.
이해했어?
네.
그럼 일이면 여기다 대입하면 m값은 뭐가 나와야 돼?
음.
삼은 삼 아닐 때라고 했지. m값을 구하세요라고 했잖아.
마이너스.
그러니까 삼 아닌 값들 중에서 뭔가 m값이 나올 거 아니야, 그치?
예.
공통근 x값이 일이야. 그럼 여기다 대입하나 여기다 대입하나 둘 다 일은 성립하는 거지.
예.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은 일 더하기 삼 더하기 뭐야?
마이너스.
m 이게 영이잖아 우선은, 그치? 그럼 m은 뭐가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가 나오면 되겠지. 이렇게 x는 일이고, 그치? 이해했어?
네.
어. 요렇게 해결을 하면 된다. 하나 더 해줄까 말까?
안 해주셔도 돼요.
안 해도 될 것 같아?
네.
그리고 이거를 구했다고 해서 바로 하나 빼서 나왔어. 그러면 그 너무 믿지 말고 직접 대입해가지고 확인해봐야 돼. 알겠지?
네.
어. 이거는 확인까지 해야 되는 절차가 필요할 거야. 됐나?
네.
여기까지? 어.